십 년 장기 민간임대 아파트는 여러 가지 이점을 누릴 수가 있죠. 이 이점을 제대로 누릴 수 있는 동두천 대라수 어썸브릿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계약금 천만 원대로 금액 부담이 적습니다. 거주하는 기간 동안에는 세금 부담 없고요. 주택수에도 미포함됩니다. 엄청나죠? 우선 몇 가지 살펴보면요. 첫 번째로 민간 임대 아파트 조금 걱정하시는 분들 간혹 계신데 여기 대라수 어썸브릿지는 이미 착공에 들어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 와서 착공 현장도 살펴보시고 그런 걱정은 덜으셔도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지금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이억 원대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금액적으로 너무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 딱 들으면 아실 것 같고요. 그리고 계약금 같은 경우 계약 천만 원대로 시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주까지 천만 원대만 가지고 있으면 입주 가능하다라는 거. 또 중도금 같은 경우 무이자고요. 또 들어오실 때 대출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 저금리로 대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짚어드리고요. 여기 정말 중요한 거 초역세권입니다. 동두천 중앙역에서 무려 삼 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초역세권 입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점이 너무 많아요. 유니트 보셨겠지만 너무 고급스럽게 빠졌고요. 기본 옵션도 너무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살펴보시는 거 다시 한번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줍줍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 동두천 대라수 어썸브릿지인데요. 십 년 장기 민간임대 아파트로 장기 거주 가능하다 보니 주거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중에 분양 전환까지 가능해서 실거주와 투자 수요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겠는데요. 팔십사 타입 현재 이억 원대로 분양 중에 있습니다. 엄청난 가격 메리트가 있죠. 계약금은 천만 원대만 내고 십 년 동안 이사 걱정 없이, 세금 걱정 없이 허그 백 퍼센트 보증으로 안전하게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동두천 대라수 어썸브릿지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사 층까지 공동주택 백구십오 세대와 아파텔 마흔한 세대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공동주택은 가장 선호도가 높은 국민평형대 팔십사 제곱미터로 A, B, C, D 네 가지 총 타입으로 나눠져 있고요. 아파텔 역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한 가지 타입으로 단일화되어 있습니다. 지역 최초로 브릿지 커뮤니티가 포함되어 있고요. 피트니스, 북카페, 야외 테라스, 힐링, 건식 사우나 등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발코니 확장과 침실 확장을 무상으로 선택해 보실 수가 있고요. 생활에 꼭 필요한 시스템 에어컨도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주택수 미포함에 각종 세금 걱정 없이 입주 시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인 천만 원대 정도만 있으면 끝이고요. 중도금도 무이자의 팔십사 타입이 이억 원대라니 믿기지가 않죠?
교통환경을 살펴보면 지하철 일 호선 동두천 중앙역과 삼 분 거리로 인접해 있고요. 덕정역까지는 도보 칠 분 거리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추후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 C노선까지 있는데 이를 이용하면 강남까지는 삼십 분대로 갈 수 있고요. 제이 순환고속도로 파주에서 양주 구간이 십이월에 개통될 예정이고요. 서울, 고양, 의정부 등 수도권 주요 도시에 대한 접근성이 더 좋아질 예정입니다. 동두천 대라수 어썸브릿지의 인근 인프라를 살펴보자면 이미 모든 게 갖춰져 있는데요. 대형마트와 재래시장, 멀티플렉스, 영화관 등 쇼핑 및 문화시설과 어등산 레포츠공원 같은 녹지공원도 가까워서 생활 환경이 아주 우수합니다. 교육 환경 또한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한 생연초를 비롯해 동두천 중고, 동두천 외고 등 다양한 학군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학원가도 밀집해 있어서요. 공교육은 물론 사교육 측면에서도 걱정 없겠죠? 동두천 대라수 어썸브릿지 주변으로는 개발 호재도 많은데요. 이천이십오 년 계획된 동두천 국가산단 등 대규모 개발 사업이 추진 중입니다. 여기에 국가 정원 유치 등의 대형 개발도 예정되어 있고요. 택지 지구 개발도 진행될 예정이라서 앞으로는 성장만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총정리 딱 해드릴게요. 허그 백 퍼센트 보증을 통해서 퇴거 시 전세금도 안전하게 반환받을 수 있고요. 소유권은 가지지 않으니까 그에 따른 세금 걱정 없습니다. 언제든 명의 변경 가능하고요. 자유롭게 층이동도 가능하고 자유로운 퇴거 또한 가능합니다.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입주 시 최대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의 저금리 전세대출을 이용해서 소액으로도 입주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팔사 타입이 이억 원대부터 시작이 되고요. 계약금은 천만 원대로 가능합니다. 여러분, 천만 원대만 있으면 십 년 동안 내 집 걱정 없이 머물 수 있다라는 거, 이 주거 안정성 가져가고 싶지 않으세요? 지금 당장 전화 주세요. 여러분, 대라수 어썸브릿지에서는 매일 경품 추천도 한다고 하거든요. 여기 방문하셔서 많이 추천하고 상품 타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라수 어썸브릿지 제가 현장에 직접 나와봤는데요. 사실 우리 민간임대 아파트 걱정하는 부분이 착공이 늦게 들어가면 어떡하나 하는 부분일 텐데 지금 보이시죠? 착공이 이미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지금 반대편으로 바로 보면은 여러분 저기 보이세요? 저기가 바로 동두천 중앙역입니다. 저희가 도보 삼 분 초역세권이라고 소개를 했잖아요. 그만큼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서 아, 이 부분 직접 눈으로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착공 이렇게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도 같이 한번 직접 눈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두천 중앙역에 위치한 대라수 어썸브릿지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동두천 중앙역에서 삼 분 거리 도보로 초역세권 위치에 입지해 있더라고요. 타입 같은 경우는 팔십사 타입 A, B, C, D 네 가지가 나와 있는데 오늘 살펴볼 건 C 타입입니다. 유니트 얼마나 잘 빠졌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살펴볼게요. 짠! 이렇게 먼저 현관에 들어왔습니다. 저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여러분 여기 위에랑 여기 좌측에 정말 신기한 게 숨어져 있거든요. 위에 같은 경우는 에어 샤워 기능이 있고요. 이렇게 좌측에는 숨은 공간에는 짜잔! 에어브러쉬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 현관에 뭐 신발 살균기 이런 거는 되게 많이 보는데 에어브러쉬, 에어 샤워기 보기 되게 어렵잖아요. 이런 기능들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 양옆으로 보통은 한쪽은 팬트리를 쓰기 때문에 어, 신발장 같은 경우는 한쪽 공간밖에 사용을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양쪽으로 수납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쫙 구조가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아, 수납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다라는 거 짚어드리고요. 이렇게 현관에서 집 안으로 들어오면 여기 바로 뒤쪽에는 팬트리거든요. 팬트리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우와. <laughs> 와, 이렇게 화이트 톤의 팬트리가 있습니다. 안쪽 같은 경우는 약간 그레이 톤으로 짜여져 있는데 바깥쪽에 화이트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화사한 느낌이 들죠. 팬트리 같은 경우는 여기 우측에 이렇게 선반들 쫙 놓여져 있고요. 굉장히 수납 공간 넉넉하다라는 느낌 드실 것 같아요. 양옆으로 사실 빽빽하게 있으면 움직이기 불편할 텐데 우측에만 있어서 이동 동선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여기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방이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 같은 경우는 제가 딱 여기 중앙에 서 있거든요. 방 두 개를 붙여놓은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선택사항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은데 방 두 개를 따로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뚫어서 하나로 널찍하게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진짜 주목해 보셔야 될 게 여기 발코니 확장이 기본이거든요. 여기까지가 원래 방의 공간이고요. 이제 발코니 확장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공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만큼 더 공간 넉넉하게 쓰실 수 있다라는 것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맞은편 방으로도 이렇게 넘어와 봤는데요. 우선은 뭐 이렇게 정사각형 구조로 잘 짜여져 있고, 여기가 그리고 또 옵션이 여러분 에어컨이 무료거든요. 앞에 봤던 방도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지금 제가 들어와 있는 방도 기본 옵션이라서 이런 부분 절약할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여기 제가 여기 뚫려 있어서 그냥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기 빌트인 옷장이 또 있어요. 이렇게 빌트인 옷장 같은 경우도 이렇게 구조가 잘 짜여져 있는데 굉장히 화이트 톤으로 화사해요. 그래서 이런 거는 굉장히 넓게 공간 인테리어 느낌을 줄 수 있겠다라는 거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런 빌트인 옷장까지도 무료니까 이런 거 옵션 있을 때 당장 와서 확인을 해봐야겠죠. 네, 첫 번째 욕실로 들어왔는데요. 여기 공용 욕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욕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직사각형 구조로 예쁘게 빠져 있다라는 것도 한눈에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까 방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화사했다면 여기는 좀 고급스럽다라는 느낌 가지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뭐 이렇게 구조가 굉장히 잘 짜여져 있다라는 것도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환풍기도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포인트로 한번 가져가 보시고요. 이렇게 화장실 나오면은 바로 이쪽에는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 너무 널찍하죠, 여러분. 그리고 뭔가 이 아일랜드 식탁도 굉장히 길게 빠져 있는 데다가 이렇게 식탁으로도 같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우선은 이렇게 크림 또 화이트 톤, 여기 포인트로 이렇게 블루도 들어가 있다 보니까 되게 감각적인 느낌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런 색감들이 실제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 블루톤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냥 퍼러딩딩한 이런 색이 아니라 딥 블루 색이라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가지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사실 들어오자마자 아일랜드 식탁을 딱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기본 옵션이에요. 공간 분리도 굉장히 좋지만 사실 우리 거실에서 이렇게 주방으로 같이 마주보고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런 아일랜드 식탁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냉장고 같은 것도 이렇게 설치하시면은 공간 활용 측면에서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안쪽에도 더 공간이 있어서 한번 더 깊숙이 들어와 보실게요. 여러분, 원래 주방 같은 공간은 제가 서 있는 여기까지만이 이제 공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계속 이야기 드렸던 게 대라수 어썸브릿지 이 발코니 확장의 기본 옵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공간을 이만큼 더 쓸 수 있고요. 또 옵션으로 들어가는 것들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인덕션도 이렇게 설치하려면 다 비용이잖아요. 근데 인덕션, 이런 후드 렌지 같은 거 무료고요. 오븐도 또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여기 보시면은 창도 굉장히 넓게 빠졌죠. 지금 이중창으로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서 이렇게 요리하면서 인덕션 옆에 이렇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환기 이런 걱정들 전혀 하실 필요 없고요. 우선은 이런 타일 같은 경우도 너무 예쁘게 빠져 있어가지고 요리할 맛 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주방 옆에는 이렇게 숨은 공간 세탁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사실 많이 보셨겠지만 굉장히 좁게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탁기랑 건조기를 이렇게 이 층으로 쌓아서 쓰게 되는데, 여기는 워낙 널찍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일 층으로 평행하게 쓰면 될 것 같고요. 또 창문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크게 올라와 있거든요. 우리 세탁하고 건조기 돌리면 먼지 풀풀 날리잖아요. 이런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는 것도 포인트로 짚어볼게요. 짠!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도 여러분 넓게 빠진 거 한눈에 보이시죠? 이렇게 크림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너무 깨끗하고 고급스럽다라는 것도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뭐 앞서 방에서 이야기 드렸지만 에어컨 기본 옵션이잖아요. 여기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간다는 거 포인트로 짚어드리고, 거실에서 딱 봤을 때 층고가 굉장히 높았잖아요. 근데 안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넓은 층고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발코니 확장이 되어 있어서 테라스처럼 쓸 수가 있거든요. 지금 제 머리 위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빨래 건조대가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발코니 확장이 되어 있잖아요. 굉장히 널찍하게 빠져 있고 또 예쁘게 빠져 있어서 이런 데서 이제 채광 받으면서 티 한 잔 마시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창도 이렇게 사구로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서 채광이 잘 든다라는 느낌도 들 거고, 그래서 직접 와서 체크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부부 욕실입니다. 앞서 공용 욕실 같은 경우는 욕조가 들어와 있었잖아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딱 보이시겠지만 샤워 부스가 들어있어서 뭐 이렇게 활용을 양쪽으로 자유롭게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찬가지로 기본 타일 비슷하게 들어와 있는데 고급스러운 자재 사용했구나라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이런 빌트인도 기본적으로 들어간다라는 거 체크해 보시면 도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드레스룸 아까 열리는 거 보이셨죠? 이렇게 널찍하게 빠져 있어요. 근데 사실 안방도 굉장히 넓었는데 드레스룸 공간에도 이렇게 넉넉하게 할애할 만큼 여기 좌측에는 지금 화장대가 있거든요. 사실 우리 화장대 되게 조그만하게 들어오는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널찍하게 빠져 있고 또 우측에도 이렇게 전신 거울 기본적으로 붙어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 포인트로 가져가시면 어떨까 싶고요. 여러분 거실 보이시나요? 너무 화사하죠. 그리고 우선은 층고가 굉장히 높다라는 것도 딱 화면으로 보이실 것 같은데요. 보통 집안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층고가 굉장히 높으면 개방감이 확 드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여기 창 보이세요? 이렇게 한쪽 넓게 있는데 또 한쪽 측면이 또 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개방감을 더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환기 이런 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채광 같은 경우도 너무 좋겠죠. 그리고 지금 여기 제가 서 있는 타일, 그냥 뭐 평범한 타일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혀 아닙니다. 이게 쿠션 매트라고 해서 대라수만의 기술인데요. 이렇게 걷다 보면은 푹신푹신해요. 사실 요즘 너무 층간소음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까지도 세심하게 신경을 썼다라는 거 포인트로 한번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궁금하신 분은 대표 번호인 일팔공공 오육육칠로 전화 주시면 방문 예약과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안녕!